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벌써 5월도 중순입니다. 이렇게 시간은 흘러가는데 흐르고 흘러서 가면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갈까? 그런 질문을 해보게 되죠. 마냥 우리들에게 시간이 주어져 있는 것은 아니라 분명 시작한 이 세상의 삶은 끝이 있다. 그 끝나는 지점에서 우리는 어디로 가고 무엇이 될 건가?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의미 있고 복된 질문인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예비자 환영식을 하면서 특별히 그분들을 위해서 미사를 봉헌하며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미 신앙을 가졌고 성당에 왔고 또 하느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아직 오지 않고 믿지 않는 분들은 왜 굳이 이 좋은 세상에서 하느님을 믿어야 할까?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죠. 그게 꼭 필요한 걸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면 세상 살기도 바쁜데 굳이 성당에 가야 될까? 하나님을 믿어야 될까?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다 명확하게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야 되는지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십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말씀입니다. 적어도 이 말씀은 우리가 머리에 새겨두고 마음에 담고 삶으로 실천해야 됩니다. 왜? 너희가 내 제자라는 표시는 다른 어떤 것도 아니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라고 하셨으니까 이것을 우리가 실천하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 자녀라는 사실을 알 수가 없고 전할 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공관복음에서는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많은 계명 중에 계명이 614조목이나 되었으니까 유대교 율법에 그 많은 것 중에 어떤 계명이 가장 중요합니까? 그런 질문을 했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답변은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한 분이신 하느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간 계명도 그에 못지않으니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행위는 결국 하느님을 사랑하고 나와 함께 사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요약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왜 사랑해야 되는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한 인간으로 이 세상에 나와 살아가면서 추구해야 될 최종적인 목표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인간으로 태어났으니까 참 인간이 돼야 되겠죠. 진짜가 돼야죠. 누구도 참된 사람이 되지 못하면 그 삶을 완성하지 못한 것이고 실패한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으로 태어났지만 이 삶이 늘 불완전하고 미완성이에요. 그런 우리가 우리 삶을 완성하려면 무엇을 해야 될까? 그것을 알려면 내가 누군지를 보다 깊이 알아야죠. 그래서 인간에 대한 연구가 다방면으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믿고 살아온 이 성경 진리 안에는 우리 인간이 하느님의 모습을 따라서 닮아서 창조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를 알려면 누굴 알아야 돼요? 하느님을 알아야 된다. 왜? 나의 본 모습이 하느님의 모습이니까. 하느님을 모르고는 내가 될 수가 없죠. 진짜 인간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을 찾고 알고 믿고 사랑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서 가르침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느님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들을 토대로 하고 또 그 하느님께서 이 세상 우리들에게 당신 모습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하느님이 누구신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그 하느님이 바로 누구시냐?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사는 모든 사람들은 하느님을 누굴 통해서 알 수 있냐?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해준 그 하느님은 어떤 분이셨을까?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성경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데 예수님이 소개해준 하느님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래요? 사랑이시다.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을 닮았다는 이야기는 사랑을 닮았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로소 인간이 인간다워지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런 질문을 할 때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계명을 우리에게 새롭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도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또 무엇인지는 나름대로 알고 살고 있기도 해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하는 사랑과는 차이가 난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전제 조건으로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알고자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을까? 우리 인간이 보편적으로 행하는 사랑과 분명히 차이가 있다면 그것이 뭘까? 이것을 조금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가장 근본적으로 그 차이를 이야기할 수 있다면 하느님의 사랑을 예수님이 보여주셨는데 그 하느님의 사랑은 첫째로 영원한 사랑이다. 죽어도 끝나지 않는 사랑이다. 그것을 우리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죽으신 다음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하시고 당신이 고통받고 죽을 때 자신을 버리고 도망갔던, 배신했던 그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서 그들에게 평화를 주시면서 용서를 해주시고 그들이 다시 이 사랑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갈 수 있도록 확인해 주셨어요. 그래서 죽어도 끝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하느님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계시고 우리도 그런 사랑을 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이 예수님이 행하신 사랑은 얼마만큼 하면 됐다는 한계가 있는 사랑이 아니라 끝없는 사랑이라는 의미에서 영원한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뭘까요? 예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사람들은 사랑하면서 다 조건이 있어요. 네가 이렇게 해주는 한 나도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나도 사랑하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대상을, 사랑해야 될 대상을 얼마만큼 넓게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셨냐. 그 끝을 보면 알죠. 누구예요? 원수예요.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꼴도 보기 싫은 그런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명령을 우리는 들었어요. 그래서 뭐라고까지 얘기를 하셨어요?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내주고, 겉옷을 달라 그러면 속옷을 주고, 오리를 가자 그러거든 십리까지 가져라.
그렇죠? 아주 놀림감이 되기 쉬운 이야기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먼저 실천하신 거예요. 당신의 사랑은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아요. 누구나 자기 마음에 들고 좋아하면 사랑하는데 인간만이 아니라 동물도 그래요. 자기 좋아하는 동물에게는 자기가 잘하고 사랑해 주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데는 으르렁대고 이빨을 드러내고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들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간음하다 들킨 여인을 사람들이 붙잡아서 유대인의 율법대로 그런 죄를 지면 돌을 던져 죽이게 돼 있는데 이 여인을 데려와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재촉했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땅바닥에 글을 쓰시다가 또 재촉하니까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으면 먼저 돌을 던져라. 아무도 그 여인에게 돌을 던진 사람이 없었어요. 던지지 못했죠. 왜? 죄 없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아무도 자신이 결백하고 죄 없는 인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죄인을 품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런 죄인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놓고 받아들이신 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님이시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 알다시피 루카복음 15장에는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가 나오죠. 자기 몫을 챙겨가지고 자기 멋대로 살다가 방탕하게 살다가 거지가 돼가지고 돌아온 아들, 아버지 집에 품꾼이라도 써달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아들을 아버지는 조건 없이 나가서 끌어안고 입맞추고 목욕시키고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그리고 송아지를 잡아 성대하게 잔치를 베풀어 주셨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있죠. 이렇게 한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면서 조건 없이 창녀든 세리든 죄인이든 부자든 누구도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사랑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려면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의미를 제대로 이해해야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사랑을 실천할 수 있고, 그래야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로구나, 그것을 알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쉽지 않지만 이 사랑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무거운 짐이나 멍에, 이 예수님이 주신 계명을 의무와 짐으로 생각을 하며 받아들이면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어렵겠죠. 그런데 이것을 하나의 특권으로 생각하면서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굉장히 사랑하는 일이 신날 겁니다. 근데 결코 쉽지가 않죠. 근데 왜 사랑하기 어려울까? 소하고 사자가 서로 사랑을 해서 같이 살게 됐대요. 너무 사랑하니까 소는 매일 좋은 나물과 풀을 뜯어다가 사자에게 대접을 했어. 사자는 소의 정성이 가득해서 그래도 맛없는 풀을 먹었대요. 근데 사자는 소를 위해서 사냥을 하고 맛있는 살코기를 갖다가 소에게 줬어요. 소도 사자의 정성이 가득해서 맛있게 먹었대요. 하지만 얼마나 갔을까요? 좀 지나다 보니 도저히 그렇게 먹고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둘은 헤어졌어요. 근데 헤어지면서 사자나 소가 뭐라 그랬을까요? 나는 최선을 다했어. 나는 최선을 다했어. 같이 살다가 갈라지는 사람들 누구나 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열심히 살려고 했고 최선을 다했는데 저 사람 때문에, 상대편 때문에. 무슨 이야기일까요? 사랑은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과 자기 입장에 서서 자기 좋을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뭘 하는 거예요? 상대편의 입장에 서서 상대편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죠. 근데 내 식대로만 하면 상대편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문제들이 너무 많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만과 편견이라고 하는 책이 있죠. 오스틴이 쓴. 거기에서 그런 이야기를 해요. 편견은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도록 만들고, 오만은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만과 편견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절대로 사랑할 수 없고 사랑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오만과 편견이 대표적인 것이지만 굉장히 거기에는 이기심과 자기중심적인 탐욕이 깔려 있겠죠. 그러니까 사랑하려면 뭘 해야 될까? 자기의 그 오만과 편견, 이기심을 버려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래서 당신 제자들에게 뭐라고 요청하셨어요? 나를 따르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그렇게 요청하셨어요. 자기를 버린다는 것이 쉽습니까? 우리는 자기 생각에 갇혀 있어요. 근데 그 생각 때문에 천국에 갈 수도 있고 지옥에 갈 수도 있다는 사실이죠. 어떤 부인이 저녁 무렵에 전화를 받았어요. 아직 남편이 퇴근하기 전인데 그 전화한 사람이 아주 가까운 친구예요. 내가 오늘 호텔에서 당신 남편을 봤는데 어떤 멋있는 여자하고 같이 호텔에서 나오는데 그 여자가 굉장히 가까운 집 팔짱까지 끼더라. 그러니까 진짜 우리 남편 맞아? 내가 뭐 눈이 잘못되지 않은 이상은 알지, 왜 몰라? 그때부터 어떻게 했어요? 이놈의 인간. <laughs> 이러면서 이제 별별 상상을 다 하면서 남편이 들어올 때 그냥 싸움부터 걸 수도 있는데 도저히 뭐 그랬다가는 못 견딜 것 같아서 문도 열지 않고 안방에 들어가가지고 밥도 해주지 않고 그랬죠. 뭐 물론 그러고 기다리는 사이에 애가 학교 갔다 오니까 엄마 밥 줘 하니까 뭐라 그랬을까요? 꼭 먹어야 사냐? 네가 찾아 처먹어. 뭐 좋은 얘기가 나올 수 없죠. 그래서 밤새도록 오만 가지 생각에 붙잡혀가지고 상상을 하다가 물론 다음날 아침도 안 차려주고 남편이 출근을 했어요. 그리고는 침대에 뒹굴거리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복수를 해야 될 생각만 하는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언니, 어제 형부랑 맛있는 거 먹었어. 형부가 맛있는 거 사줬어. 막내 동생이에요. 호텔에서. 그러니까 그 순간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가 정말 얼마나 잘못 생각하고 못된 마음을 가졌는지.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말 한마디에 생각이 달라지고 그 생각 때문에 천국에 갔다 지옥에 갔다 하면서 결국 우리의 삶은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정말 상대편을 알고 이해하고 그 입장이 되어주고 그럴 수 있는 마음가짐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늘 내 생각에 갇혀서 내 입장만 가지고 고집을 하면 서로의 관계가 좋아질 수 없다는 이야기도 되겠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예수님이 왜 우리를 보고 사랑하라고 했을까? 네. 사랑하지 않으면 인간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냥 살 수는 있겠지만 삶이 행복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행복하게 아름답게 이 삶을 살고 이 삶이 끝나지 않고 영원히 하느님 나라의 그 완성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사랑의 길을 가르쳐 주신 것이다. 이것이 어렵다고 안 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참된 행복을 포기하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다. 왜 사랑해야 되느냐? 내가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내가 그분을 알고 그분을 닮고 그분과 같이 사랑하며 살게 될 때 비로소 이 삶이 그렇게 고역만은 아니고 살아볼 만한, 그리고 뭔가 나를 버리고 비우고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다는 것이 그렇게 아름답고 행복한 길인 걸 깨닫게 된다. 이 삶으로 초대받은 우리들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쁘게 그 사랑의 길을 걸어가기로 다시 한번 결심합시다. 쉽지는 않지만. 그리고 오늘 초대받고 함께한 우리 예비자들은 이제 우리와 함께 손잡고 이 사랑의 길을 걸어갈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주셨으니 필요한 은총도 주시고 필요한 사랑할 힘도 주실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굳게 믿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에는 행복이 꽃피어날 것입니다. 그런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빌면서 정성된 마음으로 미사를 봉헌합시다. 잠깐 묵상하시겠습니다.